네, 제가 아나운서를 선택하게 된 계기는요. 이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가 혼자서는 결코 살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순간이었는데요. 특히 요즘 뉴스나 신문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흉흉한 소식들을 봤을 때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 사회 속에서 방관자적 입장을 취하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고, 그렇게 이제 사회에 적극적으로 관여하고 동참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자 아나운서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아나운서로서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정말 보람차고 기쁜 일들이 많았었는데요. 특히 작년 겨울에 노원구청에서 어려운 환경 속의 아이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는 행사에서 MC를 맡은 적이 있었습니다. 본격적인 행사가 시작되기 전에 스크린에는 이전에 그렇게 장학금을 받았던 아이들의 인터뷰 영상이 나왔었는데요. 그 아이들이 분명 출발선은 조금 달랐지만 사회의 관심 속에서 장학금이라는 혜택을 받음으로써 사회에서 어떠한 역할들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모습을 볼 때 저는 정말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이 그 행사에서의 주인공인 후배들에게 격려와 용기를 북돋아주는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MC로 참여를 할 수 있게 된 것에 대해 정말 감사하게 생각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물론 제 자신의 커리어를 쌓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예전부터 염원했던 것은요, 같은 꿈을 향해 걸어나가는 아이들에게 직접적인 조력자가 아닌 간접적으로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길라잡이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또 그를 향해서 같이 걸어나가고 있습니다. 또 장기적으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가 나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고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따뜻한 세상이라는 것을 알리는 데 힘쓰고 싶습니다.